안녕하세요. 느티골 고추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영상을 바빠서 못 찍다가 하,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하, 여기는 이제 어제 아래 첫물을 따고 첫물을 딴 데입니다. 여기는. 아따 참 요즘 막 비가 너무 많이 와갖고 참 텔레비 보니까 참 안타까운 데가 많습니다. 그래도 여 진주에는 비가 그나마 작게 와가지고 고추 상태는 뭐 아주 양호합니다. 오늘 또 여기 아래 땅 처물고추 여기 어저께 건조기 건조기 한 통 였고 오늘 또 요 한 통 또 열라고 꼭다리 따고 있습니다. 씻어 가지고 세짝해 가지고 꼭다리 따고 있습니다. 사람이 없어 가지고 혼자 사고 있습니다. 집사람은 고추밭에 일하고 있고. 아이고 요즘 막 죽을 맛입니다. 죽을 맛이라. 첫물 땄는데 한 여기 딴 거의 한 백 건은 안 되겠습니까? 아이고 막 영상을 올려도 뭐 바쁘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수도 없고. 아이고, 또 여기 우리 사과나무도 있습니다. 아이고 또 빨리 꼭다리 따가고 건조기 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을 마칩니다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